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방수포를 먼저 박아야 될 것 같아요. 바람이 부네. 아, 힘들어. 얼었어, 얼었어. 오늘은 바람이 너무 부는데 땅이 얼어서 팩이 박히지가 않아요. 텐트에서 못 잘 것 같아요. 팩이 들어가지를 않아. 와, 뷰가 대박이네요.
다 녹았어요. 해동 완료. 약간 비린내가 나지 않을까 했는데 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한번 사봤어요. 마지막에 버터를 넣어서 코팅을 해줘요. 진짜 처음 먹어보는 메뉴네.
오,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? 근데 포크를 안 가져와서 젓가락으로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솔로 크리스마스 캠핑이어서 스테이크도 구워 먹으려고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소고기도 사왔어요. 버터를 이번에는 하이볼 먹으려고 가져왔어요. 모히또 한 잔. 모히또 시럽이에요. 와, 완전 맛있겠다. 제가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된 것 같아요, 이제. 다 차려졌어요. 나름 솔로 크리스마스 캠핑인데. 라면 먹듯이. 뭐야? 맛있다. 그냥 소주 먹을까? 바닥이 눈이에요. 저번에 너무 추워서 실내화도 샀어요. 오늘도 새로 하이볼 갔다가 양이 안 차.
너무 안 끓어서 그냥 한 잔 먹을게요, 먼저. 그리고 오늘 난로에 데워서 먹고 싶은 게 있었는데 요거 델리만주 난로에 데워서 먹어보려고요. 아침에 먹어야 되나? 아침에 또 먹으면 되지? 난로에 뭐를 흘렸는지 모르겠지만 저렇게 시커멓게 됐어요. 델리만주 데워서 먹어볼게요. 그리고 고구마, 난로에 고구마도 하나 구워서 먹어볼게요. 아, 맛있다. 아. 만주 어떻게 됐지? 익었을 것 같은데. 아, 뜨거워, 뜨거워. 꺼내야겠다. 꺼내볼게요, 델리만주. 우와, 완전 잘 데워졌어요. 와, 미쳤다, 진짜. 아, 커피 먹고 싶다. 와, 대박이네. 아, 뜨거워. 미쳤다. 미쳤다요. 다 익었네. 너무 뜨거워서 들 수가 없다.
춥긴 했는지 다 얼었어요. 오늘 영하 14도? 응? <laughs> 다 얼었네요. 다 넘쳤어요. 아, 이거 어떡하지? 아침부터 대참사가 일어났어요. 안녕. 추루 줄까? 이리 와봐. 이리 와, 추루 줄게. 기다려봐. 너 가지 마. 언니 추루 줄게. 언니 집사야. 기다려.
아래에 사료 놔줬더니 다시 왔어요. 가까이 가면 도망가서 보고 싶은데 볼 수가 없네. 다 먹고 가. 얼어가지고. 으아. 아! 아! 아, 휘었어요. 이거 휘어가지고, 뭐 버리는 건데 그래도 뽑아서 다행이에요.